김태호 피디와 출연자들 모여 감사 인사 유재석 기다려주신다면 꼭 돌아가겠다. 지난달 삼십일일 MBC 무한~도전 종방 일 주년을 맞아 다시 모은 멤버들. 조세호 사회관계망서비스 에스엔에스 유재석부터 황광희까지. MBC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에서 동고동락했던 멤버들이 지난달 삼십일일 서울의 한 식당에 모였다. 지난해 삼월 삼십일일 프로그램 종방 후 꼭 일 년이 되는 날에 멤버들끼리 다시 모여 정을 나누고 시청자들의 인사도 전하기 위해서다. 유재석은 무한~도전 공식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로 영상을 띄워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다 라며 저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도 그럴 거다. 오늘도 무한~도전 언제 하냐는 이야기를 들었다. 물론 모든 분이 무한도전을 기다리는 건 아니겠지만 기다려주는 분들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 저희도 빨리 많은 분을 만나고 싶다 고 말했다. 그는 시청자분들이 저희를 기다려주신다 면 꼭 돌아가도록 하겠다 고도 했다. 이 자리엔 유재석을 비롯해 박명수, 정준하, 하, 하, 조세호, 양세형, 황광희가 함께했다. 오랜만에 다시 모인 무한~도전 멤버들은 함께 무한 물결표 도전을 외치며 추억을 떠올렸다. 무한~도전 원년 멤버인 정형돈과 노홍철은 일정 문제로 이 자리에 모이지 못해 영상편지로 인사를 대신했다. 노홍철은 설렌다. 한 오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감히 해보겠다 며 무한 물결표 도전을 외쳤다. 노홍철은 이천십사 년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빚어 프로그램을 떠났다. 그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한마디뿐이다. 너무 죄송하다 고 했다. 노홍철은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. 자신을 아껴준 프로그램 시청자에 대한 사죄였다. 노홍철은 시청자를 향해 큰절도 했다. 노홍철은 힘든 세상이지만 뜨거운 도전하길 바란다. 시청자도 멤버들도 힘내시라 고 인사를 건넸다. 정형돈은 늘 무한~도전 형님들, 동생들, 시청자분들께 죄송스럽고 한편으로는 늘 감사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다 고 했다.
정형 또는 공황장애 등을 이유로 이천십오 년에 프로그램을 떠났다. 이천오 년 첫 방송을 시작한 무한도전은 지난해 종방하기까지 십삼 년 동안 큰 사랑을 받았다. 무한도전을 연출한 김태호 피디는 무한도전 시즌이를 제작하려 했으나 미뤘다. 두 달여 동안 무한도전 시즌이를 준비하다 시청자의 기대를 만족시킬 만큼의 제작 여건이 마련되지 않았다고 판단해 포기했다고 한다. MBC 예능본부 관계자는 무한도전 시즌 이 제작 시기는 미